한가로운 오후, 진열이는 유튜브에 빠져 있습니다.
아, 요즘 유튜브 뭐 유행하는 거 없나?
늘 트렌드를 놓치지 않는 진열이는 오늘도 유튜브를 항시 체크합니다.
오.
그러던 중 MZ 오피스를 보게 된 진열이. 업무 중에 에어팟을 착용하고 일하는 직원에 대한 내용에 웃음을 터뜨리며 보고 있습니다.
요즘 MZ세대 이거 다 과장해가지고 잘 재밌게 표현했네. 야, 댓글이나 좀 볼까?
너무 공감된다 크크 대박 크크.
나도 에어팟 껴야 작업이 잘 되는 편임.
와, 이게 과장한 게 아니라고?
MZ세대 이해 못하는 방구석 꼰대 특. 이게 과장한 거라고 생각함.
거실에 모여 TV를 보고 있는 멤버들.
진짜 재밌다.
어두운 표정의 진열이가 멤버들에게 다가갑니다.
아유, 씨. 왜 보겠네? 꼰대 같나?
응? 갑자기 무슨 꼰대 얘기하는데?
아니, 요즘 젊은 애들이 난 이해가 안 간다.
세대가 계속 바뀌니까 이제 우리 정도면 젊은 꼰대 아이가?
젊은 꼰대? 아니, 나는 그냥 요즘 젊은 애들이 그냥 하는 행동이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
그 입이 네가 그 젊은 애들이라는 말 쓴 것 자체가 꼰대 냄새 난다. 꼰대 냄새.
꼰대 냄새?
아우.
야, 나는 뿌덩이들이랑 소통하는 사람인데 꼰대 냄새라.
에이, 니 요즘 뭐가 유행하는지 모르잖아. 요즘 애들 뭐 좋아하는지.
요즘 애들 뭐 좋아하는 거 뭐 다 내나 뭐 똑같이 뭐 유튜브 뭐 보는 거 좋아하고 뭐 틱톡 뭐 이런 거 알고.
에이, 봐라, 결국엔 다 그런 식으로밖에 말 못한다 이거. 야, 소통하고 하고 막 이렇게 하려면은 틱톡 계정을 네가 직접 하나 만들어가지고 진짜 한번 해보면 되지.
에이, 틱톡 그런 영상이 좀 난 좀 감성이 안 맞는 것 같아.
그게 다 네가 꼰대라는 증거다. 꼰대라는 증거.
꼰증.
꼰대 맞네.
뭐 하는 꼰대. 아, 니 얘기 안 한다.
오, 냄새다.
꼰대 냄새.
괜히 물어봤다. 에이.
아,
꼰대 냄새.
제일 꼰대 냄새.
꼰대 빵 웃겼다.
아, 요즘 애들이 뭘 좋아하는지 나 다 알아본다.
친구들의 놀림에도 불구하고 진열이는 요즘 애들에 대해서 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뭐야 이거? 아니, 농협은행이 뭔데? 아니, 은행 이름 아이가 그냥. 아니, 내가 이걸 안 쓰는데 이게 MZ세대 유행이라고?
진열아.
오, 짱배.
점심에 중국집 먹으려고 그러는데 형 뭐 먹을 건데?
난 괜찮다. 너 그냥 너희들끼리 먹어라.
맞나?
짱배야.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What makes you so curious?
니 농협은행이라고 하나? 요즘 유행을 하는데.
그 너무 예쁘다더다 이가.
너무 예쁘다는 뜻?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쁘네. 농협은행.
아니, 난 이거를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짱배 니 써본 적 있나?
한창 옛날에 써본 적은 있는데 지금은 유행 다 지나서 안 쓴다.
이거 내가 방금 유행이란 거라는데 이게 벌써 유행이 끝났다고?
에이, 요즘은 유행이란 게 좀 빨리빨리 지나간다 이가. 이 형도 유튜버인데 이 유행 같은 거 빨리빨리 알아야지. 요즘 이 유행이 뒤처지면은 금방 아재 취급받는다.
요즘 한창 쇼츠 같은 데서 막
트렌드에 민감한 진열이는 아재에서 벗어나기 위한 MZ세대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런 거 막 춤춘다 이거 막. 또 이제 뉴진스 하이프 보이.
와, 택배 진짜 많이 왔다. 다 누구 건데 이거?
아, 이거 다 내 거다 이거.
이게 다 네 거라고?
근데 이제 다이어트도 좀 하고 영어 공부도 한번 하려고 다시.
와,
다이어트는 그러다 치고 영어 공부는 뭔데? 니 뭐 해외 나가나?
맞다.
어?
나 다음 주에 하와이 갈 기다.
니가 간다고 하와이?
하와이? 요즘 MZ들은 그 뭐 갓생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경험하고 이런 거를 되게 한다더라, 좋아한다더라.
아, 갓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니는 내가 봤을 때 한 3일도 못 간다.
괜히 막 내 열심히 사는 거 이런 거 모습 질투해가지고 막 에이 부러워서 그런 거지. 그냥 얘 말을 해라 그냥. 요즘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게 유행이라니까 진짜로. 근데
아, 그래 알았다.
뭐 열심히 해라 뭐.
유행이라고 무조건 따라하는 진열이의 모습은 멤버들에겐 그저 우스울 뿐입니다.
어? 저거 뭐고?
기후위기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요즘 세대 사이에선 친환경 제품을 쓰는 걸 넘어 물건을 버리지 않고 다시 쓰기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순간 진열이는 유행이라는 말에 큰 관심을 보입니다.
와, 이제는 중고가 유행이야? 와, 이제 당장 동대문부터 가.
빠르게 바뀌는 유행을 따라잡기 위해 진열이도 재빨라집니다.
야, 바로 가네.
갓생 산다고 열심히 산다.
갓.
예능으로 MZ세대에 대해 배우고 있는 진열이.
아, MZ 오피스 재밌네.
미쳤나?
아니, 걔가 이게
뭐야?
장난치지 말고.
복층에 울려 퍼지는 다투는 소리에 서둘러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가 봅니다.
뭔데? 둘이 뭔데?
아, 그러니까 지금 하지 말자 했잖아.
아, 왜?
아니, 강호이가 오늘 영상 갑자기 최초 공개로 돌렸는데 사람들 반응이 너무 안 좋다.
뭐라고?
아, 난 최초 공개로 이렇게 같이 소통하면 좋아할 줄 알았는데.
오늘 영상 댓글 한번 봐봐.
평소 댓글과 다르게 불만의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이거, 아니, 그냥 이거 그거다, 그거. 뭐, 최초 공개 이거 밈이다.
밈이라고?
아니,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이 누가 파뿌리한테 막 최초 공개 가르쳐줬냐? 요즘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게 밈이다.
아, 맞나? 아, 난 진짜 뿌동이들이 싫어하는 줄 알고.
아, 나 진열이 아니었으면 하루 종일 화날 뻔했네.
아, 신경 엄청 쓸 뻔했다, 야.
뭐 요즘 밈들 알면은 뭐 자연스럽게 뭐 알게 된다.
아, 진짜, 진짜 대단하다.
아, 걔안네. 그럼 강호이 미안하다, 야.
아, 그러네.
MZ세대에 빠진 진열이 덕분에 오해가 풀렸네요.
다행이다. 아, 니 짱이다.
짱이다.
멤버들에게 인정을 받은 진열이는 괜스레 뿌듯합니다.
짱이다.
아, 짜오 100% 주간 요즘.
짜오의 랭킹쇼 탑5를 촬영하고 있는 파뿌리.
자, 이번에 저희가 몰랐던 최초 공개 밈처럼 요즘 아주 유행하는 신조어가 많다고 합니다.
야, 그래도 우리 중에서는 진열이가 요런 또 최신 밈에 좀 빠삭한 편이거든요.
아, 그죠. 뭐 너무 다 알고 있을까봐 제가 좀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짜오의 선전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뭐 우리 잘 모른다고 막 아무거나 지어낸 거 아니지?
에이, 나를 뭘로 보고.
자, 그러면 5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뜯어보죠.
5위!
개펀 리펀? 어? 와, 요즘에 개펀 리펀 이런 말을 쓴다고?
이거 아니다, 이거 요즘 유행어 아니다, 이거.
아이가.
아니라니까 이 요즘에 뭐 뉴스나 이런 데서 진짜 많이 나와.
네가 뭐 요즘 유행하는 말이 뭐 2013년이가. 야, 요즘 이런 말 쓰는 애들이 어딘데?
아 진짜 내 말 맞다니까.
아니다, 이거 진짜 때가 어느 때인데 이거 한참 지났다.
서로 최신 유행어에 대해 의견을 굽힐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요즘 사람한테 직접 한번 물어보자. 이거 안 되겠다. 어. 예, 이거 좀 도와주세요.
결국 논쟁을 끝내기 위해 급히 누군가를 부릅니다.
예, 지금 빨리 좀, 네, 빨리 빨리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셨다, 오셨다.
파뿌리의 막내 직원 민경이가 복층으로 왔습니다.
제일 젊은 사람 왔다. 민님, 저희가 지금 신조어 top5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개펀 리펀 이런 말 실제로 쓰나요?
저는 저 말을 처음 듣긴 해요, 지금.
어?
아, 봐라 봐라, 내 말 맞지? 요즘 이거 유행 아니라니까.
아? 어?
근데 그 알파 세대인가? 거기서는 쓴다고는 듣긴 했거든요.
어?
알파 세대요?
그 MZ 세대가 저희가 지금 MZ 세대인데 이제 더 나아가서 알파 세대. 한 2010년생 정도 돼서 아마 보시는 뿌더기 분들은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어?
봐라 진열이 이거 내 말 맞다 아이가.
아, 야, 그럼 네가 더 트렌디했네.
아 그래 이거 내가 다 조사하고 했다니까.
역시 트렌디 짜오. 이야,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야, 젊은 사람 나이스. 야, 짜오 네가 맞았네.
그래.
유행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공부했지만 결국 기출 변형에서 틀리고 말았네요. 자존심이 상한 진렬이는 이번엔 알파 세대에 대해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알파 세대니 뭐니, 어? 검색하면 다 나와.
그렇게 알파 세대가 쓰는 단어들을 하나씩 공부해보는데
재미뿌가 재미가 부서져 없어졌다는 뜻이라고. 아, 우리 때는 그냥 노잼이라고 했는데. 아, 이게 진짜로 지금 요즘 쓰는 말이 맞나?
난생 처음 들어보는 단어에 진열이는 자꾸만 의심이 생깁니다.
아, 아니지. 아니지. 왜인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외우자. 나는 꼰대가 아니라 소통왕이다.
이해보다 암기를 선택한 진열이는 소통왕이 되기 위해 밤새 알파 세대의 언어를 공부합니다. 과연 진렬이는 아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
밤새 공부한 진열이가 거실로 내려옵니다.
아, 알파 세대.
야, 진열이, 내 이거 좀 도와줘.
꾸짖을까!
뭐라는데?
나를 귀찮게 하지 말란 뜻이다. 꾸짖을까! 하여튼 요즘 증발물이랑 대화가 안 통해.
뭐라는데? 이거 지금 일단은 좀 많아가지고 요것만 좀 들고 온다. 요거 좀. 요것만.
근데 요즘 통 못 자 또 근데. 아, 있어봐라.
말고 핫도그? 어? 핫도그 먹자고?
아, 귀찮아.
투덜거리며 종이를 들고 밖으로 나가는 진열이. 그 모습을 짜오가 유심히 지켜봅니다.
어우 추워.
그때 어린 팬이 진렬이에게 말을 겁니다.
예, 맞아요. <laughs> 예.
사인해주세요.
아, 예, 좋죠. 예. 아.
팬을 만나자 노곤했던 몸이 싹 가십니다.
학교에서 파뿌리 인기 많아요?
네, 완전요.
오, 친구들이 몇 살이에요?
11살이요.
11살. 11살이면은 13년생? 13년생이면은 야, 알파 세대네. 알파 세대 뭔지 알아요?
그게 뭔데요?
아, 알파 세대 뭔지 모르나? 2010년 이후에 태어났잖아요. 그때 태어난 친구들이 이제 또 알파 세대라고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열심히 공부한 지식을 어린 팬에게 맘껏 펼쳐봅니다. 하지만 어린 뿌독이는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아, 그 요즘 그 말 많이 써요. 그거 그 재미뿌?
재미뿌? 그런 말 안 써요.
요즘 애들이 많이 쓰는 말이라던데.
아니에요. 진열님이 아저씨 같아요.
아저씨? 아, 그러면 그 말은 많이 쓰죠. 그 개펀리펀.
개펀리펀. 아, 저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 아저씨 재미없어요.
재미없다.
그때서야 나는 깨달았다. 아무리 유행어를 배워도 난 아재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진열이 그 아까 네 강호한테 그 했던 말 통모짜 핫도그? 그게 뭔 뜻이지? 아, 내가 꾸지질 갈은 알겠는데 통모짜 핫도그는 내가 진짜 모르겠다.
다 쓸모없다 그거.
아, 뭔데? 왜 니만 알고 있으려 그러는데. 나도 요즘에 좀 요즘 애들이랑 좀 소통 좀 하게 좀 알려줘.
이거 다 공부해봤자 우린 어차피 아저씨다.
에이, 저거 지만 요즘 애들이랑 소통하려고. 나도 이제 또 공부할 거다 임마! 어? 아!